언니가 있거든요.
그 얘기 할 거야? 해도 되는 거야?
언니? 어.
회식주의자인데.
네.
회식주의자? 회식주의자.
회식주의자. 제 주변에도 많아요.
네, 회식주의자. 이게 얼마나 맛을 지켰으면은 이제 술 못 마시는 지연 씨가 애주가가 됐다고.
알쓰라면서요?
진짜요? 저는 웬만한 회식 자리나 뭐 사적인 자리에서 술을 입에도 안 대요. 왜냐면 좀 네, 너무 잘 취하고 술 마시면 약간 토하고 그리고 그 술 마신 기분이 싫고 그래서 이제 초반부터 자꾸 술을 권하길래 계속 거부하다가
취해? 안 받는구나.
거부하다가.
얼마 전에 제 생일이었거든요. 근데 이제 생일이라고 또 막 생일 파티도 해주고 막 그래서 고마워서 이제 다 같이 모였는데 그날은 술 안 먹을 수가 없겠더라고요.
그렇죠. 생일은 또.
그렇지.
네, 이제 조금 조금씩 마시니까 괜찮더라고요.
본인을 위해 모인 자리. 그러면
체질이 바뀐 거예요?
아니, 그냥 원래 잘 먹었던 거예요.
그건 아닌 것 같아요.
갑자기 그렇게 잘 먹는다고? 얼마나 먹었는데?
늘었어요, 그래서?
소주 반병?
소주 반병?
소주 반병, 알스가 소주 반병이면은 목숨 건 거야.
아니요, 소주 한 병 반 정도 먹었던 것 같아요.
제 기억도 한 병 반. 제 기억도 한 병 반.
엄청 많이 그날 많이 먹었지.
아, 한 병은 그냥 얘기 안 하는 거야? 그냥 한 병?
한 병은 에피타이저, 에피타이저.
사실 며칠 전에 지연이가 저한테 따로 전화가 와서 언니 고민이 있는데 하다가 이제 집으로 올래? 그래서 집으로 갔어요. 그래가지고 갔더니 저한테 갑자기 한잔 할까? 이러더라고요.
이제는
왠지 막 고민이 있으면은 술
그런 걸 해보고 싶었나 봐. 안 먹던 친구랑 이렇게 술 먹으면서 친추진다 이런 걸 해보고 싶었나 봐.
안 보이 씨가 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니에요? 알스였는데.
술아빠.
술아빠. 아니, 제가 왜냐면 지연이가 많은 작품을 했는데도 배우들이랑 밥을 한번 먹어본 적도 없대요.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듣고 그래 너무 충격적이라서 술을 권유한 것도 이런 좀 친해지고 사석에서 이런 자리를 많이 하면 더더욱 더 좋으니까.
맞아.
그래서 뭐 밥도 같이 한번 지연이네 스텝이랑 저희 스텝이랑 같이 먹어봤는데 처음이었대요.
근데 그게 저는 거의 처음이었어요.
그래서 좀 충격적이어서 좀 이끌어줘야겠다 싶어가지고 뭐 강압적으로 들렸을 수도 있는데 술자리에 나와 이러면 또 뒤늦게 못 이긴 척 나오고 하는데 귀여워요.
아, 진짜.
아니, 술 이제 빠졌어요. 술을 좋아하게 됐어요.
아니, 그러니까 제가 술자리 가면은 뻑하면 하는 말이 있어요. 우리 집 갈래? 맞아. 저는 집순이어가지고.
그 알스들이 집으로 부르긴 하거든. 나도 그러거든. 니들끼리 먹고 그냥 알아서 잘 테니까 뭐 이런 거거든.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 그거예요. 그래서 저희 집에 와서 근데 언니가 있거든요.
그랬는데.
그 얘기 할 거야? 해도 되는 거야?
언니? 어. 언니?
근데 제가 조금 취해서 언니가 있냐는 질문에 없다고 했나 봐요.
언니를 없애버렸어.
왜 감춘 거예요?
저희 언니가 있다 없다 해요.
근데 원래 언니들은 다 있다 없다.
그치, 오빠 언니는 그렇지.
<laughs> 서로의 존재 자체를 잘 몰라요. 방에 있어도 전화해서 어디야? 나 방 이러고. 그래서 이제 집에 왔는데 이제 저희가 시끄러워가지고 언니가 빡친 거죠.
그렇게 고상하게 빡친 거죠라고.
그러니까 언니가 있는 줄 몰랐던 거죠.
아니 없다고 했어요.
방에
있으면 안 가려고 했거든요.
언니가 방에서 안 나왔구나.
안 주무시고 계셨어요.
주무셨어.
부엌에서 막 이렇게 뭐 먹을까 이러다가 이제
고기 먹고 막 보쌈 <laughs> 삶아 먹고 막.
없는 줄 알고.
그러고서 이제 언니가 있다는 걸 알고 어딜 가긴 좀 그래서 제가 야, 내 방으로 들어오면 된다고. 제 방에서는 소리가 안 들려요. 언니 방까지.
말도 안 되는 소리죠.
그래 뭐 개미굴도 아니고 어떻게 안 들려.
그래서 이 큰 사람 다섯이서 그 방에서 찡겨가지고 아침 8시까지 마셨어요.
몇 시쯤 모였었지 그때?
한 오후 한 7시에.
7시에 모여서 아침 8시에
8시에.
우와.
13시간.
와, 진짜.
아니 13시간 동안 소주 한 병 반을 먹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.
그거 할 얘기도 없겠다, 13시간.
맞아요.
그럼.
저희끼리 게임하고 막.
저희 고스톱 치면서 얼굴에 그림 그리고 놀아요.
이게 나예요?
있죠.
우리 재벌 형사에 도움이 되는 말인가?
아, 이 팀워크가 얼마나 좋은지 알려드려야 돼요.
재벌들도 술 마시니까.
어디 가서 알쓰란 얘기 하지 마요. 말인데 무슨.
근데 그 MT 중에 한 분은 또 못 즐기신 것 같다는 소문이 드는데 가희 씨한테 노래를 불러달라고 간청을 했다고.
네.
네, 간청을 했습니다.
왜요?
왜 노래를?
노래 잘하시는구나.
노래 너무 잘해요.
가수야?
진짜 잘해요.
제가 노래방 마이크로 들어본 그 육성으로는 제일 잘했던 것 같아요.
어머, 너무 궁금하다.
가수 뺨치는
너무 궁금하다.
가희 씨가 뮤지컬 배우 출신이시고
아, 뮤지컬 배우예요. 그러면 뭐.
원래 아이돌 출신.
에?
맞아.
아니, 아니에요.
진짜?
너 왜 그러니?
아이돌이야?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이돌을 하기에는 제가 너무 지금 반칠십이라서.
예.
반칠십이란 말도 있어?
그때 친구가 저희끼리 노래방에서 불렀던 건 서울의 달이었는데 야, 이건 꼭 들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간청을 해서 그거 한 번만 해.
불러주세요.
실례인가?
띠야.
두 개 부시네요.
너무 떨리는데?
띠아모.
띠야.
띠용.
할게요. 오늘 밤 바라본 저 달이 너무 처량해.
처량해, 처량해.
너도 나처럼 외로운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. 예.
아니, 너무 잘해.
아, 미치겠다.
너무 잘해. 야, 근데 이런.